자, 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옆모습에서 뒷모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약간 여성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비염약, 자, 이 얘긴 그만. <laughs> 자, <clears throat> 자, 옆모습도 마찬가지로 중심선 긋고, 그리고 이 중간선, 이거는 뭐 옆으로 가는 그냥 가, 가로선이죠. 가로선은 이렇게 일자로 쭉 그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세로선은 그냥 한 요쯤에 이렇게 중간이 있다라는 정도로만 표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또 이렇게 살짝 똑똑 찍는 듯한 느낌으로만 이렇게 묘사를 해주시면 좋고요. 이마에서부터 안으로 들어갔다가 들어갔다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왔다가, 그리고 코도 이렇게 살짝, 어, 여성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더 각이 약간 더 좀 적게, 남성 캐릭터 같은 경우는 갔다가 꺾였다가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각이 많잖아요. 근데 여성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질문, 네, 질문 받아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강의가 쭉 진행되면서 이제 한 파트 끝나고 질문 받고, 한 파트 끝나고 질문 받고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요 머리만 그리고 그 다음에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옆에 있는 거 넘어가기 전에요. 네. 그리고 여기서 내려왔는데 이마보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중간 쭉 그어보면은 여기보다 약간 더 튀어나왔죠. 이렇게 튀어나오게 그려주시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입술도, 자, 이 코가 끝나는 부분에서 살짝 앞쪽으로 나왔다가, 여성 같은 경우에는 입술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죠. 자, 그리고 남성보다 약간 유독이 이렇게 살짝 볼록 튀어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 약간 더 강해요. 여성 같은 경우에는. 자, 살짝 튀어나왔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실적으로 그린다면 들어갔다가 안으로 밑에 입술 조금 볼록 튀어나왔다가 아래쪽으로, 어우, 너무 튀어나왔나? 튀어나왔다가, 자, 앞에 입술보다는 약간 안쪽으로 들여보내는 듯한 느낌으로요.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턱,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코에서 나왔다가 볼록 볼록 이렇게 아래쪽으로 또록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죠. 네, 앞만 봐도 횟감님, 비제이님 뭐 편하신 대로 부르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그 그로우툰 아카데미라는 어, 홈페이지가 있어요. 학원, 인터넷 학원인데요. 그러니까 뭐랄까요? 인터넷, 인터넷 동영상 강좌 인강 사이트에서 이제 만화 그리는 방법, 그림 그리는 방법, 인체 만들기, 배경 그리기 이런 거를 강의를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원래는 웹툰 작가를 했었는데요. 근데 좀 휴식을 가지면서 강사 활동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살짝 그려서 안쪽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으로 살짝 내리고, 자, 뒤통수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리는데, 자, 이렇게 턱 쪽으로 연결되는 듯한 느낌으로 가다가 얘도 역시 삼분의 일 지점에서부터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턱을 만, 아, 이렇게 뒤에 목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네. 아, 편한 대로 부르셔도 돼요. <laughs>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 뭐, 야라고만 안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 자식이 이런 것만 아니면 돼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여기에서 역시 귀도 자, 이렇게 그리시는데, 지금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잠깐씩 이렇게 손을 치울 때가 있어요. 자, 자, 한번 큰 모습으로 한번 볼까요? 약간 더 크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그리다가 한번 이렇게 손을 치워요. 그리고 또 그리다가 또 한번 손을 치워요. 또 이렇게 쭉 그려요. 이거, 이거는 뭐 하는 행동이냐면 옆에 있는 비율이랑 비, 뭐 잘 맞아 떨어지는가 이런 거를 이렇게 보기 위해서 그렸다가 손 치웠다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건데요. 다시 올릴게요. 자, 근데 이렇게 갔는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여기에 좀, 어, 앞부분에 있는 하악이, 어, 약간 좀 너무 과대하게 좀 나온 듯한 느낌이 들죠. 그쵸? 자, 툰쌤이라. <laughs> 아, 그로우툰 아카데미에서는 보통 저를 그쌤이라고 얘기해요. 그쌤. 제가 그, 아, 필명이 그로우거든요. 그래서 그쌤이라고 <laughs> 자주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우, 그로우 강사, 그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쭉 내려와서 일단은 이게 이렇게 일자로 내려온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살짝, 살짝 볼록 나왔다가 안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갔다가 이렇게, 자, 들어간 동시에 일자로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여기서 대각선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턱의 흐름일 뿐이고요. 어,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이 턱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턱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있지만, 있지만 요 턱 아래쪽에 살이 이렇게 좀 차올라와 있는 상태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남자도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턱을 이렇게 위로 바로 이렇게 올려서 여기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자, 내려서 이 턱보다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일자로, 대신에 이, 이게 말랑말랑한 살이니까 아래쪽으로 이렇게 볼록 내려오는 듯한 느낌으로 묘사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어, 여성적인 느낌이 강하게 어필이 되겠죠. 그쵸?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자, 쉽죠? 이해 안 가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자, 없으시면 없다고 생각, <laughs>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서 이제는 이제부터 입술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제부터 여기서, 자, 요 정도쯤 입술이 들어가는 정도쯤을 이렇게 살짝 지워서요. 이렇게 입술을 위쪽으로 볼록, 아래쪽으로 볼록, 요런 식으로 해서 집어넣어주면 어때? 훨씬 더, 훨씬 더 자연스럽죠. 그쵸? 자, 요런 방식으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훨씬 더 쉽습니다. 여성 캐릭터 그리는 게 훨씬 더 쉬워요. 자, 그리고 코 같은 경우는 사실상 안 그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코 구멍, 살짝 똥 찍어 주셔도 되고 똥 찍어 주셔도 되고, 약간 아, 너무 너무 올려서 그린 것 같아. 콧구멍이 조금 의술의 힘을 받은 콧구멍 코의 느낌이에요. 약간 너무 올라갔어. 그래서 <laughs> 어쨌거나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약간 옆모습이니까 입술이 그렇게 길게 나오지는 않아요. 이렇게 살짝 살짝만 좀, 어, 선을 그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귀 부분에서 자, 여기도 중간 정도쯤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귀 볼록 튀어나오는 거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에서 귓바퀴 하나. 자, 얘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가요. 자, 요, 어, 볼록 튀어나온 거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뒤쪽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건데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너무 사실적으로 들어가면은 디테일이 너무 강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캐릭터에 오히려 집중을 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냥 위에 볼록한 거 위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진다 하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번에는, 어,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자, 안쪽에서 시작해서 들어갔다가, 자, 물음표를 그리듯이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갔다가 귓구멍이 만들어지는 곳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 위쪽에서부터 이제 Y자를 그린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Y, Y 이렇게 그린다라는 느낌으로 귀의 위쪽 부분에 있는 바퀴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 사이는 이렇게 사실상 이렇게 살짝 파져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묘사를 해주셔도 좋고요. 안 해주셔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묘사를 해도 돼요. 근데 진짜 캐릭터성 있게만 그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 진짜 간단하게 하나, 둘, 셋 요렇게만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혹은 셋 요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어떻게 그리셔도 귀는 귀 같아 보이니까요. 이제 구성 요소들은 다 포함이 돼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여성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제 턱이 그렇게 막, 막 중요하지는 않아요. 어, 근데, 어, 턱을 이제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그려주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그림자 처리로 턱을 묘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죠. <clears throat> 선으로 모든 걸 다 묘사하려고 하지는 마세요. 근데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만 이렇게, 어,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묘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눈썹도 자, 요 선에서부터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살짝 내려가도 돼요. 대신에, 어, 눈썹의 가장 앞쪽 부분은 선에 이렇게 딱 닿여 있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눈썹에서 약간 안으로 들어와서, 자, 눈썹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줍니다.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에서부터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원을 이렇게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동그라미에서 여기를 없애줍니다. 이렇게 반 동그라미 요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만 했는데도 뭔가 눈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쵸? 자, 그러면은 얘를 그대로 이 느낌을 살려서 살아있게 눈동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여성의 고유적인 기호적인 특징이 있죠. 눈썹, 그리고, 어, 속눈썹도 굉장히 길게, 그리고 윗꺼풀이 굉장히 두껍게, 이거는 뭔가 여성의 기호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보통 화장실이다 그러면은 파랑색 남자 모습, 그 픽토그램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를 떠올리죠. 이게 남자의, 남자의 기호적 특징. 여자라 그러면은 치마 입고 있는 모습에 빨간색 어떤 픽토그램이 떠오르잖아요. 이런 것들이 기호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거를 집어넣으면은 여성성이 강해진다. 그리고 이런 거를 빼면은 남성성이 강해진다. 이런 것들이 기호적인 특징입니다. 그리고 눈, 그 부분의 연장선상으로 이제 눈동자 같은 경우, 음, 속눈썹이나 아니면은 이제 윗꺼풀이나 이런 것들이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기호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남자 캐릭터를 그리고 나서 여기에 윗꺼풀을 이렇게 두껍게 그리고 속눈썹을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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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버리면 바로 여성적인 어떤 특징이 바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좀 중성적인 느낌으로 바로 변해버렸죠. 그쵸? 자, 요런, <laughs> 요런 게 기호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여성 고유의 특징이니까 이거를 따로 기호로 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눈. 자, 밤 작가님께서 어, 이거 나중에 다시 볼 수 있나요? 다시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laughs> 걱정 마세요. 음. 자, 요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훨씬 더 강해졌죠. 자, 이거는 남성스러운 느낌이 좀 강한데요. 그쵸? 이거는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해요. 근데 이제 남녀의 차이에 대한 부분은 이제 포도인체 강좌에서 정말 정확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어, 자, 여기에서는 조금 그냥 요 정도까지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